러시아인들의 신랄한 반응에 일본이 매우 당혹스러워하는 모습입니다. 일본을 향한 러시아의 속마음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확산되고 있는 환상 중 하나는 러시아는 일본 문화와 일본 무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들은 친일임에 틀림없다라는 것입니다. 동양경제 온라인은 러시아인들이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해도 친일은 아니다라는 내용을 다뤘습니다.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사람이 가장 많은 나라는 중국이고 비율로 가장 높은 나라는 한국이라지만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고 친일국이 되는 건 아니라는 것은 이미 입증된 사실입니다. 흔히 푸틴 대통령은 일본 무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전통과 문화를 잘 이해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 때문에 현실에 근거한 생각보다는 희망찬 착각에 빠져있는 일본이 더욱 당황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특정 외국 학문 분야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그 나라에 동조되는 경향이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를 전공하는 사람은 친러가 되고 중국을 전공하는 사람은 친중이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러시아는 이런 사례가 거의 없고 오히려 전문 대상으로 하는 국가를 잘 알고 그 나라의 특징과 약점을 파악하여 해당 국가에 대한 러시아의 외교를 더욱 유리하게 진행하는 것에 기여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이러한 자세는 러시아인들의 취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류 드라마를 보고 한국을 너무 동경하는 나머지 한국인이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일본인이 많다고 하는데요. 푸틴 대통령은 일본 무술을 좋아하고 러시아인들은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지만 현실은 상반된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쿠릴 열도에 대한 러시아인들의 반응은 한 개의 섬도 반환은 안 된다. 러시아 조상의 노력으로 획득한 것이므로 반환은 조상에 대한 모욕이다. 그렇게 영토를 원한다면 미군 기지를 철수시켜 빈 땅에 살면 좋지 않은가? 미국에 지배되고 있는 주제에 일본은 러시아에 불평하지 말아라. 취미와 국가는 다르다. 쿠릴 열도를 원한다면 방법은 간단하다. 일본 열도가 러시아 땅이 되면 되고 그러면 일본인들은 얼마든지 쿠릴 열도에 살 수 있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외에 역사에 대한 반응도 매우 신랄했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일본 애니메이션 자체는 좋아하지만 일본과 일본인은 싫다라고 하는 사람도 많았다고 기사는 전하고 있는데요. 일본을 싫어하는 러시아인들은 일본은 거짓말쟁이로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 일본은 집과 길이 좁아서 살기 어렵다. 노예 근성이 강하다 등 일본인들이 들으면 당혹스러워할 만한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일본이 쿠릴 영토 문제나 독도 관련처럼 이해하지 못할 행동들이 계속되는 한 러시아의 이러한 반응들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